강력 복구 프로그램 리커버리마스터 주요 기능 설명. 리커버리 마스터의 주요 기능으로는 심플한 유아이 디자인, 수동, 자동 복구 옵션을 사용하며 디스크를 버퍼로 사용하지 않는 무버퍼 드라이브 매핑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자동 예약 또는 수동 실행 등 다양한 옵션을 통한 스냅샷 생성 기능과 바이러스, 랜섬웨어, 디도스 공격 등에 의한 피해에서 쉽고 빠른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연하고 강력한 스냅샷 관리 도구를 유저에게 제공합니다. 설치 방법. 세습 실행. 언어 선택. 동의 선택. 일반 선택. 정식 및 데모 라이선스 입력. 비밀번호 입력. 시스템을 재구성 중에 있습니다. 설치 완료 후 재부팅. 자동 복구 옵션 설정. 지금부터 자동 복구 옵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윈도우 트레이 아이콘 선택. 프로그램 열기 및 비밀번호 입력. 설치하기에서 입력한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복구 설정 옵션에서 컴퓨터를 부팅했을 때 복구 선택 및 적용. 이제 바탕화면에 임의 폴더를 생성하겠습니다. 임의 폴더 및 파일 생성. 테스트로 여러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은 C 루트에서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C 루트에도 폴더를 생성하였습니다. 리부팅하면 방금 만든 폴더가 없어질 것입니다. 생성 후 파일 및 폴더가 없어지는지 확인을 위해 재부팅하겠습니다.
최초 설정된 화면으로 복구되었습니다. C루트 폴더도 함께 초기화되었습니다. 수동 복구 옵션 설정. 수동 복구 옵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윈도우 트레이 아이콘 선택. 프로그램 열기 및 비밀번호 입력. 복구 설정 옵션에서 수동 자신이 원할 때만 PC 복구 선택. 임의 폴더 및 파일 생성. 테스트로 여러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개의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C루트에서 폴더를 만들고 있습니다. C루트에도 폴더를 생성하였습니다. 리부팅하면 방금 만든 폴더가 그대로 존재할 것입니다. 생성 후 파일 및 폴더가 없어지는지 확인을 위해 재부팅하겠습니다. 새로 생성한 폴더 및 파일이 그대로 존재합니다. C루트에 생성하였던 폴더도 그대로 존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앤디소프였습니다.